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유동규를 응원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병원에 좀 누워 있습니다. 아, 몸져 녹이 게 아니고요. 시술 받았어요. 예.
아니요, 고사, 아니, 고사를 빼야지.
예.
이거는 지금 이거 연결.
예, 시술 받았습니다. 예, 지금 우리 또 간호사님이 등장하셨네요.
다 들어가 버렸어. 에이, 정말.
예, 지금 라이브 방송 중입니다. 예. 자, 아,
잠깐만요. 아직 조금만.
예. 예. 아, 이제, 예.
열지 마세요. 아, 예, 예, 예. 지금 에어가 있어가지고 아직
아, 지금 허리 디스크 지금 한 세 군데가 터져가지고, 예, 지금 세 군데가 터졌어요.
열, 열지 마세요. 제가.
그래서 제가 이제 거기 이제 시술을 다 받았습니다. 예, 시술 받았어요. 아니, 아니, 지금 허리 쪽에 아까 밑으로 타고 내려온 쪽이, 아, 예, 좀 좋습니다, 지금. 아직 의사 선생님은 못 만났고요. 지금 이제 수면 마취해서 이제 깨어나가지고, 예, 수면 마취해서 깨어나가지고 이제 여러분들, 예, 걱정하실 것 같아서, 어, 지금 방송을 켰습니다. 예, 요거를 조금만 더 올려주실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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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조금만 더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예, 좀. 예, 됐습니다. 네, 됐습니다. 아, 예, 아니, 됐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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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지금 이제 뭐냐면 오늘 지금 한 게, 아, 신당 창당 문제를 일단 말씀을 드리고, 예, 그리고 신당 창당과 관련된 내용들, 왜 신당을 지금 창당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 지금 어떤 상태인지 이런 말씀을 드려야 되고요. 어, 그리고 지금 여러 가지 이제 현안 문제, 그 다음에 이재명 민주, 민주당이 지금 폭정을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 심지어는 이재명의 그동안에, 어,